네, 오늘은 두 번째와 세 번째 환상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스가랴서에는 환상이 전부 다 몇 개가 나온다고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여덟 개, 여덟 개 환상이 나오는데 이 환상이 사실은 다 동일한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뭐냐면요, 하나님은 자신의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을 항상 마음에 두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래서 그들을 징계하기도 하고 그들을 회복시키기도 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실제로요, 북이스라엘은 그리고 남유다는 그들의 불순종 때문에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서 멸망을 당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아수르에 의해, 남유다는 바빌론에 의해 멸망당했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의 그 징계가 계속 이어졌습니다. 약 칠십 년 동안에 그들은 전 세계 각지로 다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나라 없는 백성으로 곳곳에 뿔뿔이 흩어져 살아갔던 것이죠. 그리고 이제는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은 돌아와서 이제 회복되는 그런 과정 중에 있었던 것이죠. 또 이 여덟 가지 환상은 어떤 메시지를 줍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신다는 거예요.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때가 되면 당신의 메시아를 보내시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메시아께서 이 땅을 완벽한 공의와 정의로, 평화로 다스릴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이 여덟 가지 환상이 주는 전체적인 메시지였습니다. 실제로 아수르 제국과 바벨론 제국과 바사 제국의 흥망성쇠를 누가 주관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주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온 세계 인류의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메시아를 보내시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세상을 완벽함으로 통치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이고, 지금 우리는 이 과정에 역시 살고 있는 거죠. 우리는 지금 메시아의 초림과 메시아의 재림 사이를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메시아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들인 것이죠. 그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릅니다. 네, 두 번째 환상을 보면요, 먼저 네 개의 뿔이 등장해요. 십팔 절을 보시면 알겠지만요, 내가 눈을 들어본 즉 네 개의 뿔이 보이기로. 여러분, 성경에서 뿔은요, 힘 혹은 권력을 의미합니다. 혹은 때로는 어, 군사력을 뜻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요, 아삽이라는 사람이요, 시편 칠십오 편 십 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해요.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라고 아삽이 시편에서 이렇게 노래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니요, 악한 자들이 가진 권력과 힘이 다 사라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의로운 자가 그 권력과 힘을 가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악한 자들의 그 오만한 권력과 오만한 그 힘을 하나님이 다 무너뜨리신다는 거죠. 이것을 이제 아삽이 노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외에도 여러 가지 많은 성경에서 이 뿔이란 것이 권력과 힘을 이제 상징합니다. 그리고 이 뿔이란 것이요, 더 나아가서 어, 구체적으로요, 세계의 어떤 열강, 세계의 패권국과 그 패권국의 왕들을 지칭하기도 해요. 어떤 성경이 기억납니까? 다니엘서. 다니엘서가 기억나실 거예요. 다니엘서 팔 장을 보시면요, 두 뿔이 달린 양과 염소의 눈 사이에 굉장히 큰 뿔이 달린 그 염소가 등장을 해요. 그러면서 어, 이 뿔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지칭을 해주는데요. 메대 제국, 바사 제국, 그리고 그 뒤에 헬라 제국의 첫 번째 왕인 알렉산더 왕, 그리고 알렉산더 왕이 죽은 이후에 헬라 제국, 그리스 제국이 네 개로 나눠졌는데 그 네 개로 나눠진 그 나라까지다라고 분명하게 가브리엘이 다니엘에게 분명하게 지정하면서 설명을 해주는 것이 다니엘서 팔 장에 나온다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 아시다시피 다니엘서는 언제 활동했던 선지자의 예언서입니까? 포로 이전, 포로 중, 포로 이후. 포로 중이죠, 포로 중, 그죠? 포로 중의 선지자였어요. 다니엘서의 문학은 이 포로기에 이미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에게 이미 알려져 있다는 그런 내용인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어, 스가랴서를 듣는 포로를 거치고 예루살렘에 돌아와 있는 이 사람들에게 이 다니엘서의 내용이 생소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을 이제 배경으로 하나님께서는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오늘 이 두 번째 환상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스가랴 두 번째 환상에 나오는 뿔은 과연 그렇다면 무엇일까요? 본문 설명을 따르면요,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을 멸망시키고 또 그들을 괴롭히던 나라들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일 장 십구 절 하반절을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어, 이들은 유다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흩뜨린 뿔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멸망시켰다는 거예요, 그들이. 또 일 장 이십일 절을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일 장 이십일 절 보시면요, 그 뿔이 유다를 흩뜨려서 사람들이 능히 머리를 들지 못하게 하니. 여러분, 사람들이 머리를 들지 못했다는 것이 무슨 뜻일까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능욕을 당했다는 거예요. 멸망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수치스러운 상황에 처했다는 것입니다. 나라를 잃어버리고 칠십 년 동안 외국에서 강제로 흩어져 살고 있던 그 시절 전부 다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뿔은 이스라엘 백성을 멸망시킨 나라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 생활하던 시기의 그 제국들을 의미한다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이 환상을 보았던 스가랴 선지자의 마음에는요, 자연스럽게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앗수르 제국이 생각났을 것이고요, 남유다를 멸망시켰던 바빌론 제국이 생각났을 것이고, 또 지금 바사 제국들이, 제국이 생각이 났을 겁니다. 사실 바사 제국은요, 메대 제국과 함께 통합된 나라예요. 그래서 메대 바사 제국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요, 이 네 뿔이 구체적으로 어떤 나라인가라는 거는 이 스가랴서의 두 번째 환상에서 사실 중요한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다니엘서와는 달리 스가랴서에서는 이 네 뿔이 각각 어떤 나라인지를 지칭하지 않아요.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이 네 뿔은 하나님의 그 심판과 징계를 뜻한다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네 뿔을 사용하셔서 불순종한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을 징계하셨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환상인 겁니다. 자, 그 다음 보니까 또 누가 등장하죠? 대장장이들이 등장합니다. 대장장이들 역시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을 의미해요. 이번에는 어떤 심판과 어떤 징계냐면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하나님이 정한 한계를 넘어서 다루었던 안일한 나라들, 기억나시죠? 지난 시간에 안일한 나라들에 대해서 말씀하셨잖아요. 그 안일한 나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겁니다. 일 장 이십일 절 하반절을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일 장 이십일 절 하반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 대장장이들이 와서 그것들을 두렵게 하고 이전에 뿔들을 들어 유다 땅을 흩뜨린 여러 나라들의 뿔들을 떨어뜨리려 하느니라. 이게 대장장이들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멸망시키고 괴롭힌 나라들을 심판하는 도구라는 거예요. 대장장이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집행하는 자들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것이 역사에서 어떻게 실현되었습니까? 앗수르 제국은 바빌론 제국에 의해 멸망을 당했고요. 바빌론 제국은 바사 제국에 의해 멸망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바사 제국은 스가랴 시점에서 곧 헬라 제국에 의해서 멸망을 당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대장장이를 쓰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세우신 그 하나님이 세우신 그 제국들, 그 다음 제국에 의해서 그 전에 악한 제국이 무너지는 것을, 그것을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정한 한계를 넘어섰던, 하나님의 말씀의 한계를 넘어섰던 그 제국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라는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하나님이 정해놓은 한계를 넘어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괴롭혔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이 정하신 하나님의 한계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성경이 가르치는 하나님의 말씀의 한계를 넘어서는 것이 불순종이에요. 이스라엘이 징계를 받은 것도 사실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결과였잖아요. 제국들이 심판을 받는 것도 하나님이 정하신 한계를 무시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었어요. 이스라엘이었든 제국들이었든 그들이 모두가 하나님이 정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가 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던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다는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든 제국이든 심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에 반해서 오늘 이 환상을 바라보고 있는 이 스가랴 선지자는 정반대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 환상과 세 번째 환상을 소개할 때 처음 등장하는 문구가 있는데요. 이것이 똑같아요. 일 장 십팔 절에 나오고 이 장 일 절에 나오는데요. 일 장 십팔 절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내가 눈을 들어 본즉. 그리고 이 장 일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이렇게 시작을 해요. 이렇게 시작하면서 스가랴 선지자가 보는 두 번째 환상과 세 번째 환상을 소개하는 것이에요. 이 말은요, 스가랴 선지자의 능동적인 행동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스가랴 선지자가 고개를 들어서 위를 바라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환상이 보였던 거예요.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환상을 보고 싶어서 스가랴는 자기의 눈을 들어 올렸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환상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그 메시지를 듣고 나니까 어, 또 그 다음 하나님의 메시지가 궁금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개를 들어 올렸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니까 그 다음 하나님의 메시지가 담긴 그 환상이 또 궁금해져서 관심이 생겨서 또 눈을 들어 보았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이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성경을 보니까 아, 그 다음 하나님의 말씀이 궁금해지는 거예요. 도대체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 이 기쁨이 우리에게도 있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눈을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아야 합니다. 성경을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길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관심을 갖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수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듣고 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우리 삶의 전 영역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그 가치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인정할 수 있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다 같이 이 장 일 절과 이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이 장 일 절과 이 절을 읽어봅니다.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측량줄을 그의 손에 잡았기로 내가 어디로 가느냐 물은즉 그가 내게 대답하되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그 너비와 길이를 보고자 하노라 하고 말할 때에. 여러분, 이게 이제 세 번째 환상이 시작되는 부분인데요. 세 번째 환상은 무엇이죠? 세 번째 환상은 어떤 한 사람이 측량줄을 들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이 어디를 향해 가고 있습니까? 예루살렘을 향해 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 말이, 이 말이 무슨 말이죠? 예루살렘 성을 좀 측량하겠다는 그런 의도잖아요. 자, 그런데요, 삼 절과 사 절 상반절을 보시면요, 어떤 또 다른 천사가 나와서 스가랴에게 설명해주는 천사에게 무언가를 지시해요. 뭐라고 지시하죠? 측량하러 가는 사람에게 급하게 달려가가지고 미래의 예루살렘 성에 일어날 일이 무엇인지 말해주라 라는 그런 지시였어요. 미래에 무슨 일이 일어나겠다는 것이었죠? 이 장 사 절을 다 같이 읽어봅니다. 이 장 사 절이에요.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여러분, 어, 성이 있는데 성벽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성을 상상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성벽이 없는 성은요, 굉장히 심각한 상황에 있는 성이에요. 성벽이 없다는 것은 적군의 위험에 고스란히 노출되어 있는 그런 상황을 말하거든요. 그 당시 사람의 상식으로는요, 성벽이 없다는 것은 이게 정상적인 상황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 당시 상황에, 그 당시 사람들 그 상식에 의하면 이 성벽이 없는 성읍이라 하면 무엇이냐면요, 성벽이 허물어져서 폐허가 되어 있는 그런 성읍을 상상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멸망한 성읍을 상상할 수밖에 없는 게 성벽이 없는 성읍이었던 거죠. 자, 그런데 놀랍게도 예루살렘 성이 성벽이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고 예언을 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이 말이 성벽이 없는 미래의 예루살렘 성읍이 폐허가 된 성읍이다라는 것일까요?
물론 아니겠죠. 본문을 보면요, 미래의 예루살렘 성읍에 성벽이 없는 이유를 잘 설명해 줍니다. 성벽이 없는 이유가 그 도시가 폐허가 되었기 때문이 아니고요, 그 도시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축복이 너무너무 넘치기 때문에 성벽으로 가두어 둘 수 없다라는 뜻이에요. 성읍에 사람들과 가축이, 사람들과 가축이 넘쳐나가지고요, 성벽이 오히려 그것을 방해하는 존재가 되기 때문에 성벽 자체가 없는 성읍이 되겠다라는 그런 뜻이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허락되는 번영이 그들에게 주어지기 때문에 오히려 그 성벽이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축복과 번영을 가로막는 것이 되기 때문에 성벽을 아예 없이 예루살렘 성읍이 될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인 거죠. 여러분, 이 말씀이 그 당시 스가랴 선지자와 성전을 재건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참 많은 위로가 되지 않았을까요? 많은 힘이 되었을 겁니다. 그들이 재건하고 있던 그 성전이 어디에 있었습니까? 예루살렘이잖아요. 예루살렘 성읍. 그 성읍이 미래에, 그들 시점으로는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미래에 넘치는 사랑과 넘치는 가축으로 성벽을, 성벽으로 그들을 가둘 수 없을 정도가 된다는 것이 그들에게 참 많은 힘이 되었을 거예요. 여러분, 이 사 절의 이 말씀은요, 메시아께서 통치하게 될 때에 이루어질 것임을 예언하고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 메시아 예수님께서는요, 초림 이후 지금까지 앞으로 계속 예수님은 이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과 하나님이 주시는 이 번영을 함께 경험하게 될 사람들을 모으고 있는데, 예수님 자신의 흘리신 피를 근거로 해서 지금 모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실 때에 이 완벽한 축복과 번영을 실현하실 것이고, 그동안 모았던 그 사람들과 함께 그것을 직접 경험하게 하실 것이다 하는 겁니다. 메시아의 직접 통치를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번영을 그동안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피를 근거로 해서 모은 하나님의 새 언약의 백성들과 함께 누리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이에요. 그런데 그게, 그것만이 또 다가 아니었어요. 이 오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불로 둘러싼 성곽이 누가 된다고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직접 성벽이 되어 주시겠다는 겁니다. 사람이 만든 성벽은 필요 없다는 겁니다. 사람이 만든 성벽은 오히려 하나님 주신 축복을 방해할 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성벽이 되어서 그들을 보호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완벽한 하나님이 완벽한 성벽이 되어 하나님의 백성과 동행하시겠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영광을 직접 눈으로 보게 하시겠다 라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사람의 손으로 만든 성벽은 의지할 것이 못 됩니다. 하나님이 친히 성벽이 되어 완벽하게 보호하시겠다는 이 약속이 그들에게 주어졌던 거예요. 이러한 은혜가 그들에게 임하게 될 것이라고. 그런데요, 이 축복 역시 우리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완벽한 메시아 통치를 하실 때 그대로 실제로 실현될 것임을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누구죠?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요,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고요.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요, 재림 때에 이 실현될 놀라운 번영을 미리 현재 우리의 삶에서 맛보도록 허락된 사람들이에요. 분명히 이 번영과 축복이 미래에 실현될 것인데 우리는 그것들의 일부분을 지금 우리의 삶에서 미리 당겨서 경험하도록 허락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우리 주님 메시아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거예요. 그런데요, 여기서 우리가 질문 한번 해보게 됩니다. 우리 모두가 다 그러면 이 은혜와 축복을 미리 맛볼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 보십시오. 세 번째 환상을 이제 다 이제 우리가 봤잖아요. 근데 보고 나니까 한 가지 의문이 생겨요. 세 번째 환상이 처음 시작될 때 어떤 한 사람이 측량줄을 들고 예루살렘 성으로 가잖아요. 측량하기 위해서. 그리고는 이제 그 다음에 급하게 천사가 그 사람에게 가가지고 앞으로 미래의 예루살렘 성이 어떻게 될지를 알려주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단계를 넘어선 거예요. 스킵하고 넘어선 거예요. 무엇입니까? 그 예루살렘 성을 지금 스가랴 시점에서 지금 측량하러 간 그 사람의 측량 결과를 그냥 스킵하고 넘어간 거예요. 왜 그러면 이 성경은, 이 세 번째 환상은 그 측량 결과를 침묵하고 있을까요? 왜 그럴까요? 이미, 이미 스가랴 선지자든 그 당시 성전을 재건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이든 알고 있기 때문인 거예요. 이미 알고 있어요. 자기 두 눈으로 똑똑히 보고 있습니다. 자신이 밟고 서 있는 그 예루살렘 성읍을 두 눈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굳이 그것을 환상 속에 설명하지 않아도 그들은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행간에 숨겨져 있는 그 측량 결과는 사실 하나님께서 강조하는 그런 방법인 거예요. 이겁니다. 스가랴 선지자야, 너 한번 생각해봐라. 그가 측량한 결과를 네가 알고 있어. 이스라엘 백성들아, 너 한번 생각해봐라. 그가 측량한 결과를 너희들이 알고 있지 않느냐. 눈을 들어봐라. 네 눈에 보이지 않느냐 하는 거예요. 당시 예루살렘 성읍의 측량 결과를 우리도 알고 있습니다. 에스라서나 학개서나 스가랴서를 우리가 읽어가다 보면 우리도 그 결과를 알고 있어요. 무엇입니까? 지금 현재 예루살렘 성읍은 철저하게 파괴되어 있는 상태 그대로예요. 그 당시 예루살렘 성읍의 성벽은 완전히 무너져 있었습니다. 성벽이 없는 성읍이 그들의 현재 예루살렘 성읍의 모습이었어요. 더군다나 미래의 예루살렘 성읍도 성벽이 없다고 하니 지금 현재 그들이 보고 있는 성벽이 없는 예루살렘을 그들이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요, 미래의 성벽이 없는 예루살렘과 지금 현재의 성벽이 없는 예루살렘은 완전히 그 이유가 다릅니다. 당시 예루살렘 성에 성벽이 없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징계로 인해 멸망당한 결과였던 거예요. 왜 그들이 멸망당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하찮게 여기기 때문에. 지금 너희들이 서 있는 그곳은 너희들의 불순종을 보여주는 장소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벌어진 이 처참한 광경을 보라. 너희들 알고 있다 이미. 이거예요. 또 그들이 서 있는 성벽이 무너져 내린 예루살렘 성읍은 어떤 장소입니까? 망해버린 이 예루살렘 성읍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으로부터 그들이 회개하여 돌아온 장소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불과 사 개월 동안에 하나님의 경고가 그들에게 막 주어졌습니다. 어떻게 해요? 학개 선지자와 스가랴 선지자의 불을 뿜는 듯한 그 설교를 통해서 그들의 신앙이라는 것이 얼마나 보잘것없는 것인지가 다 드러나게 되었잖아요. 비록 그들이요, 십팔 년 전에 정든 바벨론 땅을 뒤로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긴 했지만, 그리고 그들이 그리고 이 년 동안 열심히 성전의 기초를 놓긴 했지만 그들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허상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스가랴 선지자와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그들에게 하나님이 들려주셨던 거예요. 그들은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린 껍데기에 불과했다라는 것이었어요. 그들은 신앙에, 그들의 삶에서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었다는 것을 두 선지자의 불을 뿜는 듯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설교를 통해서 그들에게 알려줬다는 거예요. 그들이 가진 신앙이라는 것이 지금 성벽이 무너져 있는 처참한 예루살렘 성과 같지 않느냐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 그들에게도 여전히 남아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광경이 바로 그들이 이미 알고 있는 성벽이 무너져 있는 그들 현재의 예루살렘 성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랬던 그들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온 장소가 바로 그들이 서 있는 성벽이 무너져 있는 예루살렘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이 없었던 그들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찮게 여겼던 그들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하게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기꺼이 이제 순종하고자 결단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성벽이 무너져 내린 예루살렘 성읍은 그들의 선조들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을 보여주는 자리였던 거예요. 성벽이 무너져 내린 예루살렘 성읍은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회개하며 돌아온 회개의 자리이기도 했던 겁니다. 그들이 이미 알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그들에게 곰곰이 생각해보라 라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거치고 나니까, 이 과정을 다 거치고 나니까 이제 하나님이 그들에게 약속을 주시는 거예요. 심판 때문에 성벽이 없던 예루살렘이 이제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 때문에 성벽이 필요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는 약속이었던 거예요. 사람이 쌓는 불완전한 성벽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 성벽이 되는 완벽한 보호가 주어질 것이다 라는 약속이 그들에게 주어진 겁니다. 이것을 그들이 깨닫게 된 거예요. 불순종의 죄악으로부터 돌이켰더니 하나님의 축복이 주어지더라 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본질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 바라보았, 바라보았더니 하나님의 동행이라는 그 놀라운 은혜가 주어지더라 라는 거예요. 여러분, 눈을 들어 바라보십시오. 우리의 무너진 예루살렘 성은 무엇인지 바라보십시오. 우리의 믿음의 실체가 무엇인지를 정직하게 바라보십시오. 예루살렘 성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무너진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그들의 불순종 때문이었어요. 여러분, 우리 눈을 들어 바라보십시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으로부터 우리가 돌아와야 할 우리 모습을 바라보십시다. 눈을 들어 바라보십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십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길 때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의 첫 발을 그때서야 디딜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을 가질 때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우리 순종이 이제 막 시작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은 메시아의 재림 때에 실현될 완전한 공의와 완전한 번영과 완벽한 보호를 지금 미리 앞당겨서 맛보게 하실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